엉덩이 박았나봐 엉덩이 박은 소리 났어 <laughs> 엉덩이 근육을 많이 만들어놔야지 그래야지 좀덜 아파 <laughs> 저이궁군리기할수 아, 있을까요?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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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어, 신발 왜 이렇게 작아? 나 어머, 어머, <laughs> 230이 서 <laughs> 어머. <laughs> 어머, 어디서 나는 소리죠? 어뒤에 계신가 봐. 어? 아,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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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으로 이쪽 내려다보는 <laughs> 그림, 한번 끌까요? <끊을까요>? 맞 <laughs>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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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이걸 찍으라 <laughs> By hey, summer come around my way and bring me some sunshine so I can slay. Hey, I'm ready to seize the day, feeling like a kid wanna go out and play. Okay, my style, my confidence, I rock my crown, the queen that I am, just the right fit. They looking at me and my friends and they wonder how we. 엄청 기대를 하고 있긴 하죠 새벽 1시까지 교통농 이게 최고 해외를 가도 일곱 뭐 시면다 닫더라고요 그래서 밤 12시까지 해야 된다라고 바람이었는데 그런 걸 이루어 줄수 있는 나라인 것 같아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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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디부터 가냐 아니 무슨 까르지에도 내가 정말 반지를 하나 사고 싶었어. 반지 팔찌 이런 거. 가볼까요? 오, 되게 커, 되게 커. 진짜. 나 진짜 수관이랑태연언이 너무 생각난다. 헉, 탱크 컬렉션. 우와. 그냥 있네, 그냥 있어. 나, 업. 어, 아, 아, 아. 나 이거 미국에서 하나 딱 남아서 산 거잖아. 그러니까요. 근데 탱크가 초록색도 되게 비한데 그러니까 시계는 물건이 많은데, 앞에는 아, 아, 응. 비슷한 거. Yeah, 여기서 열로 올라간 다음에 다시 꺾어서 가야돼 그리고 여기에 알라이아랑다 있습니다 여기 유뭐 여기 또깔때 노랫길 다 있네 어머 이쁘다 선생님 물속이 약간 착해졌다 우선 테스 해야 될것같아아이 규모에 우리가 지금 이만큼밖에 못 다닌건데 지금 잠깐 걸었는데 축구장 한 바퀴 돈 느낌인데. 만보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때는. 기 축구장 4 0 0배나4배네 개. 4배였나네네배 네배? 댓글로 알려 주세요. <laughs> 어, 이 보면 처음 본다아 <laughs> 아. 아. 예쁜데. 괜찮는데손 <laughs> 진짜 예뻐요. 봐봐 네. 언니. 나 이거 해봅, 나 이거 <laughs> 예뻐요, 니다 어, 아, 나 이거. <laughs> 유용하게 잘 쓰니까. 아, 이 <laughs> <지금. 간격까지> 만족해. <laughs> <laughs> 이미 엄청 예어요 만족해야죠, 언니. 지금 몇개산 거야? 이미 엄청 다 이거. <laughs> <오, 웃음> 너무 예쁜데? 아이 아, 네. 귀여운데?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아, 아이프라이프라이다다다다 있다. 춥겠어. <laughs> 한국에 없는 레어템들 개체입니다. 아, 놀도오 아, 분쟁자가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이런 데는, 맞아 혼자 찍기가 되게 힘들어요. 에펠탑에서도 200명 같이 찍어야 되고 <laughs> 그거는 각오를 해야지. 수 이거. 오! 뭐 하려고 아 이거 아 이걸 먼저 찍막에고 있었어요. 아다 야, <laughs> 어 이거 왜 그랬어, 왜 그랬어. <laughs> 진짜 쿠칠라 뭐 <laughs> 아 okay, 얘기한다. Infle虫> 오늘 필리핀 분들 되게 많이 만났어요. 쇼핑하다가도 그리고 다 쿠칠라 문제 너무 감동적이었다고. 처9년부터 블랙잭이었던 팬들도 만나고. 어 지금이야. 지금 지금 어, okay, 지금이야. 지금 지금. <이오> 어. <laughs> <laughs> 잘 나왔어요? 발��닥이 <달카자기> <laughs> 아, 귀여운데? 귀여운데? 샀는지이고 s o Talking, wanna make him stay? Yeah, we're, we're walking. Yeah, we go together like peanut butter jelly, like the sun and the moon, Japanese pork belly. One of these things is not like the other. 아, 저희요? 네. 아, 아, 커플로요. <laughs>